출애굽기 12장 12절부터 14절 말씀. 성경책 가져온 잘생기고 예쁜 친구들 한번 찾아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2절부터 준비 시작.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1학년 멋지게 한번 큰 목소리로 제목 시작! 와, 우리 1학년들 파이팅 항상 넘쳐요. 이 더운 날에도. 그렇죠? 멋져요. 자, 2학년만 멋지게 시작! 와, 우리 2학년들 이제 3학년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멋지게 잘 읽었어요. 자, 여러분, 목사님이 지금 한마디 하면 여러분들이 막 환호하면서 막 박수하면서 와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알겠죠? 목사님 한마디 하면 기다려봐요. 드디어 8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거에 한 딱 3배 정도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알겠죠? 3배 정도로 목사님 한마디 할게요. 드디어 방학이 끝납니다. 아, 방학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방학. 유치원 방학도 왜 이렇게 길어? 방학은 없애야 돼요. 없애야 돼요. 방학 없애야 돼요. <laughs> 여러분, 방학인데 자, 우리 1학년만 할렐루야. 더 멋지게 아멘 하는 거야. 할렐루야. 2학년만 할렐루야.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있어요? 시간 잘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방학 시간을요, 목사님 따라합시다. 잘 보내야 돼요. 아, 따라해봐요. 잘 보내야 돼요. 방학을 잘 보내야 돼요. 여러분, 이 시간이요 또 오지 않아요. 여러분, 아, 목사님 내년에도 여름방학 있을 건데요. 여러분, 목사님 중요한 거 알려줄게요. 2018년 여름방학은요 또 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음에 또 뭐예요? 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이 이렇게 돌고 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요 착각이에요. 돌지 않아요. 여러분들, 올해 왔던 봄은요, 내년에 또 오는 봄이 아니에요. 2018년 봄은 딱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은 2019년 봄이에요. 여러분, 이 여름도요, 지금 너무너무 괴롭다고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여름은요 또 오지 않아요. 다시 오지 않는 여름이에요. 여러분, 내년에 여름이 오지만 그 여름은요 올해랑 다른 거예요. 어른들한테 물어보세요. 한 해 한 해가 다르지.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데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주어진 시간을 잘 써야 돼요. 여러분, 음식 좋아하는 거 많죠? 목사님도 되게 좋아하는 음식 되게 많거든요. 목사님 치킨 되게 좋아하는데 치킨 다리 먹을 때, 치킨을 먹을 때 여러분, 치킨이 배달이 왔어요. 목사님이 닭다리를 너무너무 좋아해갖고 이거 아껴놨다가 내일 먹어야지. 그럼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치킨은 언제 먹어야 돼? 배달 딱 오자마자 뜨끈뜨끈할 때 먹어야 되죠. 내가 아무리 아껴놓는다고 해서 그 가치가 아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맛있는 음식도 시간 지나면 다 썩어버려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 소중한 방학은요 또 오지 않아요. 남은 시간을 진짜 멋지게 사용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잘 보내셔야 돼요. 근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요 또 어떤 날과 관련이 있는 말씀일까요? 아는 친구가 있네. 무슨 절기, 무슨 절기랑 관련이 있는 말씀일까요? 유월절. 따라해봅시다. 유월절. 요번에 성경학교 때 우리 어느 절기에 대해서 얘기했죠? 유월절에 대해서. 제목이 뭐였죠? Passover. 넘어가리라. 그쵸? Passover 넘어가리라. 목사님이요 여름 내내 얘기했는데 또 오늘 본문이 그거예요. 왜냐하면 공과가 그거든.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은 조금 더 색다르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유월절이요, 유월절이 진행될 때는 하나님의 마지막 재앙과 관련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란 땅에서 탈출시킬 때 10가지 재앙, 몇 가지 재앙? 10가지 재앙으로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재앙, 지금은 색칠하는 시간 아니고 성경책을 아무리 예쁘게 색칠해도 목사님 말씀 안 들으면 하나님 안 기뻐하시죠? 그렇죠? 여러분, 10가지 재앙인데 그 10번째 재앙, 장자가 죽는 재앙을 통해서 유월절이란 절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10가지 재앙에는 원래 다 의미가 있던 거 알아요? 여러분들 혹시 그 10가지 재앙, 첫 번째 재앙이 뭐였는지 알아요? 뭐였죠? 나일강. 그래, 이집트에 있던 나일강이 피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 나일강이 피가 되면 여러분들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목사님이요, 여기 옆에도 우리 동네에도 여기 강이 하나 있죠. 이 강 이름이 뭐예요?
수영강이에요. 수영강. 수영강인데 목사님이 수영강에 한번 가봤는데 이 수영강은 아주 독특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바다랑 딱 맞닿아 있으니까 목사님이 한 번은 거기를 거닐고 있는데 그 안에 보니까 물고기가 보이는 거야. 물고기가 보이는데 이상하게 강에서 살지 못하는 물고기가 거기 있는 거예요. 어떤 물고기였냐면 여러분 한번 맞춰봐요. 이렇게 동글동글해 갖고 이렇게 건드리면 막 커지는. 그래, 복어. 복어가 강에 살아요? 바다에 살아요? 바다에 살아요. 바다에 사는데 복어가 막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갔다 하면서 거기에 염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있는 거예요. 목사님 되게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요, 나일강이 다 피가 된 거예요. 피가. 완전히 다 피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놀랬겠어요. 그 두 번째 재앙은 뭐였죠? 개구리, 개구리. 근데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개구리가요, 그냥 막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냥 막 뭐 강에서 올라온 정도가 아니에요. 개구리가요, 어디에도 있었냐면요, 궁에도 있었고요. 일부에 드렸다고 해서 계속 넘어가지 마. 알겠지? 진도 넘어가지 마. 지금 일부에 드렸던 친구가 계속 미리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목사님 방해되는 거야. 알겠지? 그 여러분들 강에 있었는데 그 강에서만 개구리가 나온 게 아니라 이 자다가요, 자다가 딱 일어나니까 그 자는데 옆에 딱 잘라고 누웠는데 그 침대에 보니까 침대 개구리가 있는 거야. 성경이 그렇게 나와 있어. 궁에도 있고요, 침실에도 있고 침상에도 있고. 근데 그 개구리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개구리 중에서도 참개구리, 뭐 청개구리 이런 개구리들은 되게 귀여운 개구리예요. 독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우리나라 개구리 중에서도 독 있는 개구리 있는 거 알아요? 뭐 있죠? 무당개구리. 무당개구리. 독화살 개구리는 아마존에 있고, 그 무당개구리가 어떻게 생겼냐면 지난번에 목사님이 저기 해변에 가서 봤는데 무당개구리 어떻게 생겼냐면 등은 거칠거칠해갖고 요 앞에는요 빨간색이 막 있어요. 빨갛고 여기 막 점이 있어요. 되게 징그럽게 생겼냐. 근데요 여러분, 그 나일강가 주위에 살던 개구리들은요 거의 다 독개구리예요. 독개구리. 독개구리인데 아침에 딱 막 자기도 전에 침상에 막 개구리들이 막 올라와 있는 거야. 뿐만 아니라 성경에 뭐라고 되냐면 화덕에도 있고, 화덕에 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밥솥을 딱 열었는데 밥솥에 개구리가 있는 거야. 그리고 떡반죽 그릇에 있대. 떡반죽 그릇에 있다는 건 뭐냐면 밥을 먹으려고 한 숟갈 딱 떴는데 그 안에서 뭐가 나와? 개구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독개구리, 독개구리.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질병, 이게 재앙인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재앙이 뭐였죠? 개구리. 그 다음 뭐? 이. 근데요 여러분들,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 이라 그러면 뭐냐면 머리카락 속에서 막 살았던 벌레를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이는요 뭐냐면 모기예요. 모기. 모기가 막 어마어마하게 달려붙는 거예요. 근데 지금이야 모기장이 있지만 옛날에 모기장 있어 없어? 없어요. 모기장 같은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찾지도, 왕실에도 찾기 힘든 거예요. 모기가 막 어마어마하게 달려붙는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재앙이 뭐였죠?
네, 파리. 목사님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곤충 두 마리. 뭐랑 뭐? 모기랑 파리. 모기랑 파리. 바퀴벌레 괜찮아. 바퀴벌레. 목사님 바퀴벌레 괜찮아. 왜냐면 바퀴벌레가 뭐 나를 물지도 않고 뭐 내 거를 뭐 뺏어 먹는 것도 아니고, 아, 좀 뺏어 먹어도 돼. 내가 좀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근데 목사님은 모기랑 파리는, 아, 파리 싫어. 파리. 여러분들 파리가 많으면요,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밥을 하고 있는데 파리들이 막 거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 파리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근데요, 여기요 보니까 이가 있고요, 파리가 있고요. 다섯 번째 재앙은요, 그 동물들한테 다 병이 걸려서 동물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동물들이 막 죽는다니까 여러분들이 잘 상상을 못 하는데, 집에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 있어요? 내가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가 다 질병에 걸려서 다 죽는 거야. 그래서 너무너무 위험한 이게 재앙인 거예요. 게다가 여섯 번째 재앙 뭐였죠? 나라 사람이나 짐승 모두에게 독종이라는 굉장히 악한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굉장히 악한 질병이 생기는 거예요. 일곱 번째 재앙 뭐였죠? 우박이 떨어져. 하늘에서 우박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여덟 번째 재앙 뭐였죠? 메뚜기가 막 나오는데, 여러분, 메뚜기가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섭죠. 그런데요, 여러분, 아직도요 과학자들이 밝히지 못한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메뚜기 때가 되면, 메뚜기 때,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아지잖아요. 그럼 메뚜기가요 모양이 변해요. 일단 크기가 커지고요, 색깔이 까맣게 변해요. 까맣게 변하고요, 그때부터 메뚜기들이 엄청 공격적이 돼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뭐든 가리지 않고 공격하기 시작해요. 근데요, 그걸요 학자들이요 아직까지도 왜 그렇게 변하는지 밝혀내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메뚜기가 때가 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모이면 갑자기 걔네들이 돌연변이로 변하는 거예요. 변신. 일단 변신, 막 이런 거 변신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완전히 다른 종이 돼요. 그래갖고 모든 걸 다 공격해요. 메뚜기가 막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홉 번째 재앙 뭐였어요? 어둠이 깔리는데, 깜깜한 어둠이 깔리는데, 대낮인데도, 깜깜한 어둠이 깔리는데 어느 정도냐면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더듬어도 보이지 않는 어둠. 그러니까 보통요, 여러분 어두운 방에 있어도요 눈을 감고 있다가 뜨면 조금 보여요, 안 보여요? 조금 보여요. 이렇게 막 형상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고 완전한 어둠, 완벽한 어둠, 그게 깔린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뭐예요? 10번째 재앙이 아들이 죽는 거야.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재앙이 딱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은 그게 두려웠을까요? 안 두려웠을까요?
엄청 두렵지. 엄청 무섭지. 그것도요, 이 모세가요, 그 애굽 사람들한테 재앙이 일어날 걸 안 얘기해 준 게 아니야. 미리 얘기해 줬어. 그냥 우연히 닥친 게 아니라 미리 얘기해 준 거야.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이집트 사람들이 훨씬 더 무서웠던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는지 알아요? 이게요, 사실 하나님께서 그냥 10가지 되게 힘든 재앙을 그냥 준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요. 성경에 나오는 이 10가지 모든 재앙들은요, 이집트에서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믿었던 신과 관련이 있었어요. 그들이 믿었던 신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이 첫 번째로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신이 무엇일까? 그게요, 강의 신이에요. 강의 신. 왜냐하면 그 나일강이란 강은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4개의 강 중에 하나예요. 4대 강이라 그러거든요. 그 강 때문에 농사가 너무 잘 됐고요. 그래서 그 농사를 바탕으로 해서 문명이 발달했고 언어가 발달했고 음악이 발달했고 건축이 발달한 게 이집트였거든요. 그런데 그 나일강이 피가 됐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강의 신이 죽었구나. 강의 신을 죽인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이적이었다니까요. 그럼 두 번째요. 개구리는 뭔데요? 개구리는 뭐냐면, 개구리는 그 당시에요, 개구리가 알을 많이 낳아요, 적게 낳아요? 많이 낳아요. 한 번에 몇 개씩 남을까요? 어떤 개구리는요, 어떤 개구리는 한 번에 100개씩도 낳아요. 근데 어떤 개구리, 보통 개구리들은요, 우리나라 개구리들도 한 번 낳을 때 1000개씩 낳아요. 1000개씩. 알을 1000개씩 낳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게 뭘 상징하냐면 그 당시에 이집트에 있었던 신 중에 헥트라는 신이 있었어요. 이 신은 뭐냐면 다산의 신, 많이 낳게 하는 신. 근데요, 그 개구리들이 올라와갖고 그 다음에 모세가 얘기하는 거예요. 야, 개구리들 내일 가서 다 죽어라. 그러니까 개구리들이 다 나와서 광장에서 죽어서 막 악취가 나는 거예요. 무엇을 뜻해요? 그 헥트라는 신을 상징하는 동물이 바로 개구리였어요. 그러니까 이 개구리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야, 그 다산을 상징하는 신 내가 죽일 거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세 번째 신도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이는요, 이는 땅의 신인 세비라는 신을 상징했던 원래 동물이었고요. 파리는요, 하트콕이라는 곤충의 신을 상징하는 상징물이었어요. 동물들이 죽었을 때는요, 그 동물들 모양으로 생겼던 그 신들이 있었어요. 아피스라는 신, 무네비스라는 신, 하도스라는 신이 있었는데 이 신들이 죽은 거예요. 동물들이 죽은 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사람들의 몸에 막 독종이 났을 때는 무슨 신이 생각이 났을까요? 의술의 신. 원래 치료하는 신이 있었어요. 이모텝이라는 신과 타이폰이라는 신이 있었는데 이 신들이 죽은 거예요. 게다가 우박이 떨어졌을 때는요, 사람들이 생각했을 거예요. 야, 하늘의 신 누트가 죽었나 보다. 메뚜기가 나오니까 메뚜기를 항상 막아줬던 신이었던 세라피아가 생각났을 거예요. 그리고 흑암, 어둠이 딱 임하니까 그 이집트 신들 중에 최고의 신 누구예요? 태양을 상징하는 라라는 신이 있었는데 그 라라는 신이 죽은 거예요. 왜? 어둠이 깔려버린 거예요.
마지막 신, 장자의 죽음은요, 생명을 관장하는 오시리스와 이시스를 생각나게 했을 겁니다. 그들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이 죽었구나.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너네 혼내주겠다 해갖고 이집트만 혼낸 것이 아니라 이집트 신들, 너희가 믿는 그 신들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내가 알려주겠다. 그리고 거기 있는 신들 다 죽인 거예요. 오늘 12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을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니, 심판하리니 나는 여호와라. 오늘 말씀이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집트에 수많은 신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나를 막을 수 없고 어떤 것도 나보다 신이 아니며 그 모든 것들이 다 소용이 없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건이 바로 이 10가지 재앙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지금 금요 철야를 맡고 있는데, 금요 어린이 금요 철야를 맡고 있는데 그 어린이 금요 철야에서 이제 네 번째 나라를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네 번째 나라를 기도하고 있는데 이 네 번째 나라가 어디냐면 네팔이라는 나라예요. 여러분들 네팔 알아요? 히말라야 산이 있는 그 나라가 네팔이라는 나라예요. 근데 이 나라가 되게 웃긴 나라인 게 뭐냐면 이 나라에요, 89%가 100명 중에 89명이 믿는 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가 뭐냐면 힌두교라는 종교예요. 근데 이 종교가 진짜 웃긴 게 뭐냐면요, 여러분 힌두교에는요 신이 한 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두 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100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요, 그 나라 전체 인구가 몇 명이냐면 2800만이거든요. 2800만인데 거기에는요 힌두교 신이, 놀라지 마세요, 무려 3억 8천 개가 있어요. 3억 8천 개. 이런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여기 슬리퍼 신이 있어. 슬리퍼 신. 슬리퍼 신이 있는데 양말 신이 있는 거예요. 양말신. 양말신이 있고 바지신이 있고 허리띠 신이 있는 거예요. 그 허리띠 신하고 바지 신하고 결혼해갖고 반바지 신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리석어요, 안 어리석어요? 어리석은 거죠. 근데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지금 네팔에서 일어나고 있다니까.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3억 8천만 개 신이 이길까요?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 이기실까요? 아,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3억 8천만 개인데 누가 이길까요? 그 사건을 보여준 사건이 뭐였냐면 바로 이 10가지 재앙 사건이라는 거예요. 야, 너희가 믿는 신들 아무것도 필요 없다. 그런데요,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혹시 유년부 친구들 중에 슬리퍼 신을 믿는 사람 있어요? 바지 신을 믿는 사람 있어요? 양말 신을 믿는 사람 있어요? 되게 어리석어. 여러분, 목사님이요, 목사님이 바지 신을 믿고 있다면 목사님은 어리석은 거예요? 똑똑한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왜요? 여러분, 목사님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행복하게 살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대답한 사람 몇 명 없죠? 태훈아, 행복하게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 있잖아. 아, 목사님, 저는요 키가 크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제 맨날 키가 작아서요 친구들이 저 동생이라고 놀려요. 하나님, 저는요 얼굴이 좀 예뻤으면 좋겠어요. 다른 친구들은 막 사진도 예쁘게 찍는데 나는 사진 찍는 게 너무 싫어요. 하나님, 저는요 조금 더 똑똑해갖고 공부를 좀 잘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는 몸이 안 좋은데 건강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는요 저희 집이 너무 가난한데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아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말고 내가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 그것들이 다 뭐다? 우상이다. 우상이다. 사실은요, 이집트에 있는 사람들이 멍청해서 그 신들을 믿은 게 아니에요. 행복하려고 믿은 거예요. 행복하려고, 잘 살려고. 그거 믿으면 아이를 많이 낳게 될까봐, 아니면 재물이 많아질까봐 그들 믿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이 다 우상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내가 이기냐 돈이 이기냐? 돈이 이겨요, 하나님이 이겨요? 믿으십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이 이겨요, 하나님이 이겨요? 하나님이 이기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 믿으면서 공부하면 안 돼요? 하나님 믿으면서 공부해도 돼요. 근데 목사님 따라합시다. 목사님 따라합시다. 돈이 있어도, 얼굴이 예뻐도, 키가 커도, 건강해도, 공부를 아주 잘해도 하나님 없으면 망합니다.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돈도 없고 얼굴도 못생겼고 키도 작고 공부도 못하고 저는 건강도 안 좋고요. 저는 친구도 별로 없고요. 저는 운동도 잘 못해요. 근데 저는요, 하나님이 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실까요? 안 지켜주실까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 다 가진 사람보다 하나님만 있는 사람이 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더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보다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에게 주셨고, 이날을 기억해라, 기억해라, 유월절을 기억해라. 다른 어떤 것도 승리할 수 없지만 내가 있으면 승리한다. 그걸 가르쳐 주신 날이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유월절에 놀라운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하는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만 아멘! 10명밖에 없네. 다시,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고백하는 사람만 아멘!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 이 시간에 무릎 한번 꿇어봅시다. 아, 거짓말하는 사람들 말고 진짜로 진짜로 나는요 얼굴 좀 못생겨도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나는 키 안 커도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나는요 다른 친구들보다 건강하지 않아도 하나님만 있으면 나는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무릎을 꿇고 두 손 한번 모아봅시다. 두 손 한번 모아봅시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 몇 명 안 하는데? 무릎 꿇은 친구들은 많은데. 다시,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행복합니다. 나는 세상의 우상보다, 세상의 돈보다, 세상의 지식보다, 세상의 외모보다, 세상의 건강보다 하나님이 더, 하나님이 더 소중해요. 사랑합니다. 목사님 기도할까요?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없이 무언가를 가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세상인가요? 하나님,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갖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으로 행복한 인생이 우리 아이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 세상에 돈도 변하고 명예도 변하고 지식도 변하지만 오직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8월 한 달 동안 그렇게 주님 사랑 붙잡고 살아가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축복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고 교통하심에 충만하신 그 역사가 하나님의 사랑 알아, 하나님만으로 충분해요 라고 고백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